자, 이항분포랑 정규분포를 이미 배웠잖아.
맞아요. 네.
정규분포는 뭐였지?
그래프 나오고 저렇게 저렇게 해서
정규분포는 연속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laughs> 네.
식이 엄청 복잡한데 그림을 그려봤더니 평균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인 종 모양이 되더래.
음,
그러면 확률 변수 x는 정규 분포를 따른다 라고 얘기했었어.
음,
X는 정규 분포를 따른다. 그리고 얘를 기호로 대문자 N하고 평균 분산 이렇게 적었었거든.
네.
이항분포는 뭐지?
이항분포는,
이항분포 전에 배웠는데.
이항분포는 그거잖아요. B,
까먹었어요.
이항분포는 독립시행의 확률 분포.
아하, 알지.
독립시행이 뭐지?
그 서로 영향을 안 주는
독립적으로 시행하는
똑같은 일을 여러 번 반복하는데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 거. 그런 게 독립시행의 확률 분포야. 예를 들면 뭐가 있었냐면
그 빵 먹는 거 근데
주사위를
주사위 던진다 이런 거 많이 했었어. 주사위를 뭐 10번 던져서 한 100번이라 해볼까?
10번 던져서 100번 던져서
주사위를 100번 던져서 뭘 확률 변수 x라 할까?
2의 배수 가
2의 배수 확률이 2분의 1이라 확률이 2분의 1 말고 다른 거 3의 배수로 해보자. 그러면 3의 배수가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 하자.
3의 배수 횟수를
뭐 이렇게.
횟수.
그러면 잡아.
<laughs>
주사위를 100번 던져서 3의 배수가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재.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수 중에 제일 작은 건 몇이지?
3이요.
0.
자, 주사위를 100번 던져. 3의 배수가 한 번도 안 나올 수도 있어.
맞네요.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거 중에 제일 작은 건 0이야. 그럼 x가 0일 확률은 몇이지? 100번 중에 3의 배수가 한 번도 안 나와.
아, 100번 중에 네.
한 번 던지면 3의 배수 나올 확률은 몇이지?
100번 중에
3분의 1.
한 번 던지면 나오는 거 6개인데 그 중에 3의 배수는 3, 6, 2개니까 3분의 1이야.
2개 3분의
자, 그러면 3의 배수가 한 번 나올 확률이 3분의 1인데 이게 한 번도 안 일어나는 거잖아.
네.
그리고 3의 배수가 아닌 3분의 2가 100번 일어나는 거지.
네.
뭐 이렇게 생긴 거. 그랬을 때 이 전체 확률 분포 있잖아. 이게 이항 분포인 거야. 근데 우리가 이항 분포는 간단하게 기호로 쓸 수 있었어. B하고 N, P 이렇게. 그럼 여기 뭐 쓰지?
음, 100,
주사위 100번 던지면 100. 여기에는
3분의
3분의 1.
3의 배수가 나오는 횟수라고 하면 한 번 했을 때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인 3분의 1 이걸 적었었어. 이렇게 하면 뭐가 계산하기 편했어? 평균 분산을 계산하기가 편했어.
평균,
평균은 몇이지?
3분의 100,
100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3분의 100. 분산은 식이 뭐가 돼?
3,
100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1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3분의 2였죠?
3분의 2,
9분의 200 이렇게 됐었어요. 근데 오늘 배우는 건 뭐냐면 이항 분포랑 정규 분포 사이의 관계야.
네,
지금 얘가 x가 0부터 100까지가 있을 거 아니냐? 얘를 직접 찾아. 그래서 x의 값이 0일 확률, 1일 확률, 2일 확률 이걸 다 그려. 그러면 이걸 그리면 0부터 100까지 하면 요 선이 엄청 많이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이거를 누가 진짜 열심히 그려본 거야.
네, 5,
그려봤더니 이 던지는 횟수 있지. 얘가 커질수록 이 확률 분포가 점점 정규 분포 모양이 되더래. 그게 이항 분포랑 정규 분포 사이의 관계야.
음,
그래서 독립시행의 확률 분포가 이항 분포야. 근데 이항 분포에서 이 던지는 횟수 있잖아. 이 값이 충분히 커지면 얘네들의 확률 분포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 이게 이항 분포랑 정규 분포 사이의 관계고요.
음,
얘는 이러한 사실이 알려져 있는 거라서 우리가 증명을 하지는 않아요. 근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그림은 뭐냐면 아까 던지는 횟수가 커질수록이라고 했잖아. 지금 여기에서도 교과서, 아니, 교재에서도 이제 그림을 그려본 거야. 한 개의 주사위를 n번 던져. 아까 우리는 100번 던진다 이거 했었지? n번 던져 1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 할 때 확률 분포를 다 그림을 그려본 거야. 점을 찍어서. 그랬더니 n이 10이면 이런 모양이 됐어. n이 20, n이 30 이렇게 점점 커지게 해보면 나중에 n이 50쯤 가면 모양이 종 모양 그래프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지.
음,
그래서 직접 그려봤더니 n의 값이 커질수록 정규 분포에 가까워지더라. 는 사실이 알려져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그냥 외우면 돼. 아, 이항 분포에서 n이 충분히 크면 정규 분포가 되는구나. 그렇게 외우면 되고, 그 다음에 n이 충분히 크다는 건 어떤 게 n이 충분히 크다라고 하는 거냐면 이항 분포에서 b 괄호 열고 n, p 이렇게 쓰잖아. n과 p를 곱한 게 5 이상이면 충분히 크다라고 얘기해요. 근데 어차피 np를 곱한 게 딱 5가 된다 이런 거 안 나와.
어,
우리 시험을 볼 때는 np 곱한 게 뭐 100 이렇게 아예 큰 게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거 문제를 풀 때 이렇게 구분하면 돼. 이 던지는 횟수 지금 방금 100번이라고 했잖아. 이게 만약에 횟수가 좀 작아. 5번을 던져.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x라 하자. 이런 경우는 직접 그리는 거야, 대체로. 5번이면 x가 될 수 있는 게 0, 1, 2, 3, 4, 5까지 밖에 없잖아. 근데 만약에 문제가 100번이야. 그리고 찾으라는 것도 뭐 이런 거 찾으래. 3의 배수가 나오는 횟수 x가 뭐 5, 뭐 75 이상일 확률을 찾아라 라고 하면 x가 75, 76, 77에서 100까지거든? 이거 찾는 거 실제로 불가능해. 그럴 때 정규분포로 바꿔서 풀어라. 이걸 배우는 거야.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숫자가 극단적으로 나와. 이 이항분포에서 던지는 횟수가 1, 2, 3, 4 이런 거면 예전에 배웠던 방법으로 풀면 되는 거고, 던지는 횟수 100번, 600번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아, 이게 정규분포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풀면 돼. 지금 얘를 보면 자 봐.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를 따른대. 600, 5분의 2잖아. 이게 만약에 주사위를 던지는 거다 하면 주사위를 600번 던진 거야. 그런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냐면 1번 x가 204 이상 264 이하일 확률을 찾으래. 우리가 무슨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는지는 모르지만 이게 횟수잖아. 그럼 이 범위에 있는 x가 204, 205, 206 해서 되게 여러 가지일 거란 말이야. 그럼 이거를 x가 204일 확률을 찾는다라고 하잖아. 그러면 600번을 던진 것 중에 이 x라는 사건이 204번이 일어나고, 그러면 5분의 2가 204제곱, 1 빼기 5분의 2가 600 마이너스 204제곱 이렇게 찾는 거야. 근데 이게 204 이상 264 이상이면 이하면 204, 205, 206, 264까지 해야 되잖아. 이게 실제로 불가능하다는 거야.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푸냐면, 자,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를 따르는데 지금 보면 여기서 n과 p를 곱하면 600 곱하기 5분의 2라서 계산하면 몇이 돼? 240인가? 240이 되거든? 충분히 5보다 크지? 그러면 확률 변수 x는 뭐를 따른다? 정규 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그래서 얘 정규 분포를 따르니까 n하고 평균 분산 이렇게 쓸 거거든? 그럼 우리가 뭐 찾아야 되냐면 x의 평균과 x의 분산이 필요한데 x의 평균은 np잖아. 아까 이미 찾았어. 600 곱하기 5분의 2 하면 얼마? 240. 자, 그 다음 분산은 찾는 식이 뭐가 돼?
저거 600 곱하기 5분의 2 곱하기 5분의 3.
600 곱하기 자, 그러면 240에 5분의 3을 곱하면 되죠? 240에 5분의 3 곱하면 몇이냐?
어,
5, 4, 20.
8에 40,
8, 48 곱하기 3, 48이 16 곱하기 3이거든?
40.
네.
4, 3, 12 제곱이겠네. 12의 제곱.
그렇구만.
그러면 이제 문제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확률 변수 x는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x가 204 이상 264 이하일 확률을 찾아라. 그냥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 문제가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정규 분포는 그냥은 못 찾으니까 뭐 해? 표준화하지.
네.
표준화 하려면 204랑 x랑 264에서 다 누구를 빼? 평균 240을 빼고요.
네.
그리고 뭘로 나눠?
12.
표준 편차 12로 나눠요. 여기서도 240 빼고 12로 나눠야 되지? 그럼 이게 뭘로 바뀌어? 표준 정규 분포로 바뀌어요. 자, 그럼 이거 왼쪽에 거 계산하면 몇이 돼, 얘들아?
어,
마이너스 36이니까 마이너스 3. 얘는 계산하면 24니까 2.
네.
그럼 마이너스 3 이상 2 이하일 확률이면 0에서 3까지 확률 0.4987이랑 0 이상 2 이하일 확률 0.4772를 계산하면 되죠.
네.
자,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표준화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네.
자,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
네.
자, 문제를 잘 읽으세요, 일단.
음,
우리가 어떤 사람한테 약을 먹이잖아. 그러면 A한테 약을 먹였을 때 얘가 치유되는 사건과 B에게 약을 먹였을 때 치유가 되는 건 서로 별개지.
네.
똑같은 약을 먹어도 어떤 사람은 치료가 되고 어떤 사람은 치료가 안 되니까 이게 독립시행이야. 근데 약을 먹인다라는 게 독립시행이거든? 이거를 지금 몇 번 할 거야?
150.
그렇지. 150명한테 먹일 거니까 150번을 할 거야. 약을 먹인다. 이걸 150번을 하는 거야. 그런데 각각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독립시행이고 독립시행의 확률 분포가 뭐였어? 그게 이항분포였어. 그래서 우리가 얘가 이항분포니까 150번 하니까 150, P 이렇게 쓸 건데 여기 치유될 확률이 0.6이라고 했거든.
음,
그러면 아까 이항분포에서 여기 P에는 뭘 쓰냐면 이 일을 한 번 했을 때 일어날 확률을 여기다 쓰는 거라 했어. 그러니까 약을 한 번 먹였을 때 치유될 확률이 0.6이다? 이렇게 쓰려면 치유되는 사람 수 있지. 치유되는 사람 수를 X라고 하면 한 번 약 먹였을 때 이 일이 일어날 확률, 치유될 확률을 여기다 쓰는 거야.
음,
그래서 여기서 치유되는 사람의 수를 X라 하면 X가 이항분포를 따른다. 그런데 평균 한번 찾아볼게. 2x 150 곱하기 0.6 하면 몇이야? 90이거든?
네, 네,
5보다 충분히 크지? N 곱하기 P가 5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확률 변수 X는 뭘 따른다? 정규 분포를 따른다. 그래서 이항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 X에서 N이 충분히 크면 X는 정규 분포를 따르게 돼요. 그럼 여기서 N하고 평균 분산 쓸 건데 평균은 90이고요.
네,
분산을 찾아보면 분산은 NPQ잖아.
네,
N 0, 150, P 0.6, Q는 0.4.
네,
그럼 아까 이게 90이었지?
네,
90 곱하기 0.4 하면 몇이야? 36.
음,
자, 그런데 문제가 99명 이상이 치유될 확률이래. 우리가 치유되는 사람을 X라고 했잖아.
네,
99명 이상 치료된다는 건 치유되는 사람 수 X가 99 이상일 확률을 찾아라. 그래서 문제가 X가 99 이상일 확률을 찾아라. 이렇게.
음,
그러면 얘를 표준화할 거야. 표준화하면 99에서 평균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눈다. 그러면 6분의 9잖아. 약분하면 2분의 3, 1.5네. 1.5 이상일 확률을 찾으려면 0.5에서 0 이상 1.5 이하일 확률을 빼면 되죠. 0 이상 1.5 이하일 확률이 0.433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0.5 빼기 0.4332 하면 이게 답이 됩니다.
음. 0.5에서 왜 그래요?
얘가 그림을 그렸을 때 문제에서 찾으라는 건 1.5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니까 이 부분이거든.
아,
근데 문제에서는 0에서 1.5 사이의 확률 얘가 0.433인 걸 알려줬어.
아.
근데 지금 여기 반 자르면 여기가 0.5니까 여기서 얘를.